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그로스톨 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수급 들어오니까 한 번씩 쏘죠. 근데 남은 일정 보면 아직 기회 더 있을 거거든요. 어떤 걸 보면서 따라가야 될지에 대해 자세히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엉뚱한 종목 잡으시고 기도만 하고 있으십니까? 시장은 불장을 향해서 차근차근 반전이 나오고 있는데 내 계좌만 파란불이다. 이건 여러분들이 틀렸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그 부분 반전을 위해서 주도주 딱 잡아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일단 확실한 도움을 위해 텔레그램 제가 운영하는 방 초대 코드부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빠르면 하루, 늦어도 3일에서 4일에 한 번씩 종목을 안내드리고 있는데 일단 들어오셔서 긴 말 안 할 테니까 딱 일주일 정도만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증거, 최근에 어떤 게 진행이 되었냐면 보이십니까? 12월 1일 단타 추천으로 무덴코인 안내드렸습니다. 120원 이하에서 쓸어 담아 가시고 150원에서 정리를 하시라고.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정이 나오는 순간 우리가 매집을 해가지고 밑꼬리가 쭉 달리게 되었고 이후 약간의 횡보는 있었지만 우리가 든든하게 버티고 있다 보니까 순식간에 급등하고 목표 150원을 넘어 325원까지 달성을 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로 허리 뚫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쏟아지게 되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 한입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다음 급등 종목 이미 분석 끝나고 매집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발 이번 열차 놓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어떤 종목이 있는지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서 확인부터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그로스톨코인 같은 경우에는 12월 2일 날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보통 요즘 이렇게 결정된 종목들은 다 100% 상장 폐지까지 연결이 되었기 때문에 얘도 여기에 피해갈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상장 폐지 결정 전에 이렇게 유의 종목 지정된 종목들의 가격이 어떻게 되는 경우가 많았었다? 올라가고 상폐 결정 나온 다음에 폭락하는 경우가 많았었다. 그럼 지금 수급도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건 이걸 만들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과정인 거다라고 우리 이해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단타하기 너무 좋은 구간이 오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보통 2주일 뒤에 결정이 되기 때문에 12월 언제 이 내용이 나오게 될 거다? 16일. 그럼 지금이 12일이기 때문에 4일 남았네. 그러면 얘는 주말 동안 한번 액션이 터지게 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며 지금 따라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된다? 바닥 잡히고 지금처럼 계속 돈이 쓸려 들어오게 된다면 또 61선 지켜보고 있다가 이 위에서 버티는 모습 보여주면 과거랑 달라지게 된다는 거잖아요. 그때부터는 이렇게 될 가능성 높을 겁니다. 그런 다음에 16일 전에 매도하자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다가 요 상장 폐지 결정 임박했을 때 정리, 이렇게 해서 마무리까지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요 결정은 오후에 하기 때문에 오전에는 마무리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크게 어려울 건 없지 않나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렇게 했을 때 최소 박스권 상단까지만 가더라도 최근에 고생했던 건 어느 정도 마무리 정리가 될 수가 있겠죠. 하여 제가 설명드린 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방향을 잡아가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꽤 많단 말이에요. 이해는 하는데 지금 전부 핵심 위주로 말씀드렸잖아요. 좀 제 입장에선 아깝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한 걸음만 더 나아가 보지. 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도움이 될까 하다가 제가 확실하게 지금 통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는 게 뭐다? 어색하고 헷갈리면 다 풀어주면 그만이지. 다 정리해서 보내드릴게요. <laughs> 한번 같이 해보시죠. 이외에도 매수매도 타점도 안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것저것 걸리는 게 많으면 따라만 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방향이 안 잡힌다, 혼자 감당하기 버겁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악순환, 이제는 절대로 끊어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제가 말뿐이 아니라 실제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막연한 감이 아닌 철저한 데이터와 분석으로 진행하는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이것만 남겨주세요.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초대부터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빠르면 하루, 늦어도 3, 4일 간격으로 시장의 주도주를 포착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고, 목표 수익률 최소 10에서 20% 단기 수익 전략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 일주일만 일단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당장 최근만 하더라도 12월 1일 무댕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렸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소개 이후에 조정 나오던 종목 바닥이 잡히기 시작했고요. 그 이후에 매집 계속 되다 보니까는 고래도 못 버티고 급등을 만들어주게 되었습니다. 150원에 걸어놓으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325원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이거 잡으신 분들 이거 하나 먹는 걸로 많이 만회해갖고 너무 고맙다라고 해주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당장 매매 안 하셔도 되니까 들어오셔서 어떤 종목을 어떤 근거로 선정하는지 관점부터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만약에 따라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 터닝 포인트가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 숫자 3 보내는 것부터 시작이 되니 일단 저랑 같이 발맞춤 해보셨으면 좋겠네요.